내 안에 악마가 들어있다고. 뉴스나 영화를 보면 간혹 극악무도한 악인이 등장할 때가 있다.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죽이는 악인의 행동을 지켜본 사람들은 어떻게 저토록 잔혹한 악마가 태어났을까 하면서 몸서리를 치기도 한다. 그들은 날 때부터 악마의 유전자를 지닌 채 태어난 것일까? 지그문트 바우만은 모든 사람에게는 악마가 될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다. 왜 그런가? 먼저 그의 주장을 들어보자.
아우슈비츠나 굴락, 히로시마의 도덕적 교훈 중 가장 충격적인 것은 우리가 철조망 안에 갇히거나 가스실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아니다. 적당한 조건이라면 우리가 가스실의 경비를 서고 그 굴뚝에 독극물을 넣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의 머리 위에 원자폭탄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적당한 조건이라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머리 위에 그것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이다. 지그문트 바우만, 유동하는 공포.
천구백육십일 년 예루살렘에서는 나치 친위대 지도자였던 아돌프 아이히만의 전범 재판이 열렸는데 거기서 아이히만은 자신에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음을 항변했다. 단지 위에서 시켜서 한 일이며 자신은 주어진 역할에만 충실했을 뿐이라고 강조했다. 재판을 가까이서 취재했던 한나 아렌트는 아이히만의 행동을 악의 평범성이란 개념으로 설명했다. 수백만 명의 학살에 깊숙이 참여했던 자가 사악한 괴물이나 악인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설명이다. 이어서 지그문트 바우만은 유동하는 공포에서 오늘날에는 누구나 아이히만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지금 우리는 수천 명의 인간을 굳이 죽이지 않아도 되는 덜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을 뿐이다. 만약 적당한 조건이 갖추어진다면 우리도 언제든 아우슈비츠 굴뚝에 독극물을 넣을지도 모른다.
본 영상의 내용은 이호건 작가의 채우고 비우고 단단해지는 시간들에서 발췌하였습니다.